야, 스트로베리야, 내 영상 재밌게 보고 있니?
당연하지.
야, 나 구독자 2명 떨어졌어.
어?
난 트위치에 트위치.
난 그 와중에 4명인가 3명 올랐어.
난 트위치랑 유튜브 다 해.
나도 트위치 하긴 해.
오? 이게 돼? 쉣이네.
밀면 안 돼, 밀면 안 돼.
몰랐음.
아, 씨, 실수했다. 밀면 안 돼, 싸워야 돼, 진짜로 싸워.
구슬 한 개 더. 구슬 한 개 더. 할랄랄랄랄라. 오케이, 1등. 뭐야! 야, 스트로베리 핵 쓴다고 말할게, 니. 뭐야, 아, 니네?
아니야, 아니야.
아, 니가, 미안, 미안, 니구나.
이게 아니라 기술이에요.
야, 야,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나이스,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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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죽었다.
이쪽으로 통해서
에, 죽었땡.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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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우리 둘이 그냥 깐부 맺자, 빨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한 명 나갔냐? 아니. 야, 이거 알지? 우리 다 깐부잖아. 이건 넘기자, 그냥. 우리 넘기자, 일단은. 야, 잠깐만, 스트로베리 알지? 우리 넘기자, 그냥.
트위치 쪼다, 트위치 쪼구다, 유튜브 쪼구다. <laughs>
그래도 영상감을 뽑으려면 좀 싸워야 되긴 하는데. 그러면 스트로베리 한번 우리 둘이서 잡아보실? 가볼까? 야, 가자. 야, 스트로베리 잡자. 저기 위에 있잖아, 지금.
다음 게임 가자, 다음 게임.
다음 게임 가지. 그딴 게 어디?
장난으로.
오!
어?
<laughs> 야, 야, 쟤 쳤는데!
나는 왜, 나는 왜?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임마. 나 아무것도 안 했다고.
진짜 진짜
야, 난 아무것도 안 했어.
선 넘네라는데? 와봐라는데? 오, 쟤 쏘는데, 갑자기?
돈 먹어 깜짝 놀랐잖아.
나 채팅 같이 쳐줘, 자꾸.
쟤 두 번 맞았는데?
야, 나 안 움직여줘, 채팅 안 치면. 난 아무것도 안 했어. 나는 무죄야, 무죄. 어딨어, 쟤 어딨어, 어딨어.
잡았어.
난 아무것도 안 했어.
<laughs>
착한 트위치 쪼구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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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laughs>
아, 시장. 또 이거야, 또 이거야.
아, 쏘리, 쏘리, 스트로베리. 다음부터 안 그럴게.
아, 트위치 쪼구다, 유튜브 쪼구다. 가자, 가자.
아, 외밈? 맞고 싶음?
잘 가세요.
안 돼.
<laughs> 승차는 유튜브 쪼구다.
바로 노란색이 터져버리네.
힘이 있으니까. 느낌 아니까.
야, 어느 피 쟤 또 노려.
나 구독자 안 올랐어. 자, 구독 안 해줬어. 나 쟤 죽여버릴래.
아, 미안해. 미안해, 스트로베리야. 삐지 마.
형을 믿었는데.
아, 안 그럴게, 안 그럴게.
야, 난 가만히 있었는데 너 웅덩이 맞았어.
마이크를 믿었는데.
안 그럴게, 안 그럴게. 이제 안 그럴게, 이제 안
근데.
어, 쟤는 왜 내 꿈 구독 안 해줌? 얘 존나 꼴 받네.
아, 안 그럴게, 안 그럴게. 에이, 와봐. 야, 야, 이거. 내 신발 봐봐, 스트로베리 와봐. 야, 와봐. 내 신발 봐봐, 신발. 이거 봐봐, 이거. 아, 스트로베리 어디가?
일단 가고.
맞다, 이거 너 빠른 길이 있다고 했었지, 이거.
어, 근데 너 지금은 알려줄 그게 안 돼. 빨리 죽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아, 미안해, 스트로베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 길막당.
야, 스트로베리, 미안해. 내 신발 봐봐. 이거.
오, 핑크 색깔 저거 개 좋은 건, 아이,
어, 레어색이잖아. 야, 야, 우리 들어가자, 그냥, 셋이서.
나도 머리 색깔 핑크색 떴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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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야, 애, 나는 구독 안 해준다고, 이년.
한 명만.
이건 나도 안 해준다고. 나 애,
구독 안 해준다고 때리는데?
예.
너 구독 안 해준다고 때리는데?
<laughs> 마이까, 꼬.
어?
어,
이거는 100% 2명 이상 죽는 게임이다, 일단.
아이. 빨리 너 구독해라고 말해보겨.
야, 얘가 구독해달래. 트위치 쪼고다잉, 저거.
유튜브 쪽은 한대.
유튜브 쪼고다래.
아, 이거 진짜 이거 개망게임인데, 이거? 분발.
와라라라라라라라라, 화라라라, 촉! 어, 느낌상 터질 수도?
안녕?
어, 이게 사네.
어, 나 아니다.
와라라. 어, 왜 너 아니냐? 버그 났네? 기다려봐. 너 2번 아니야?
어이구야, 올라가지는 거 막혔네.
아, 이거 대체 이거네. 첫 번째 빠따하고 꼴찌 빠따하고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네.
파란색 나 하려고 하는데 저걸로 하네?
그 다음 너다, 그 다음 너.
나 오늘 팬티 색깔 파란색인데 그걸 뺏어버린다고?
그 다음 얘.
아, 이거 노란색, 아, 이거 빨간색 아니면 보라색이 죽는 거야. 난 3번으로 갈게.
보라색 아니야, 분홍색인데.
나 죽어요.
에이!
야, 니 왜 맨날 보라색이라고 해, 근데?
몰라.
아, 제발 이 사람도 죽어라.
몰라색.
항상 분홍색 보고 보라색이래.
빨간색, 빨간색 가세요, 빨간색. 에이, 핑크색, 핑크색, 빨간색.
에이, 야, 저거.
느낌 없네.
에이, 죽었다. 에이, 죽었다. 아, 까비.
느낌 없네. 느낌 죽네.
아, 나 너무 떨린다. 형 죽으면 내가 채팅 이겨줄게.
하! 카!
과연? 어?
어, 쟤 끝까지 구독 안 했어. 나 얘 진짜 죽일래.
에이, 설마 진짜 터지겠어.
<laughs>
이거 터지면 개망. 나이스.
나 액박 죽인다. 리얼로 나가.
설마 또 이걸 주네?
2번, 2번, 2번,
뭐야, 계속 위험.
2번, 2번 터진다, 2번 터진다, 2번 터진다, 이거. 2번, 아, 왜 3번?
노란색 터지는 거 같은데.
아니, 2번이라고 해야지.
빨간색.
왜 자꾸 3번 하라는데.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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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와, 진짜 2번이라니까.
이제 2번.
제발, 아. 망게임,
야, 호기가!
난 행운의 손이었어.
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여기 1등 게임이야. 괜찮아. 계속 하면 죽어. 아무나 한 명 죽을 거야, 일단.
130초. 레전드 운이다. 진짜 쟤도 좀 죽어야 되네. 구독 안 해서 죽은 거야, 쟤는.
쉣. 오, 쉣!
자, 운빨 존나 세네요.
쌍자 쉣! 쌍자 쉣!
반장 버프네.
쉣, 빵짱 버프.